자, 갑니다. 이거 정리해야 되잖아요. 그죠? 맞죠? 음, 정리해야 되잖아요.
네.
자, 그럼 이거 정리를 하겠습니다. 음. 자, 정리를 하면 엑스 원이랑 누가 곱해졌니?
Y
와이 투. 그래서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뭐 A, B, C의 X좌표를 차례대로 쓰는 거예요. 이해돼요? 오케이? 어, 차례대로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와이 원, 와이 투, 와이 쓰리도 차례대로 쓰시는 거예요. 납득이 됐어요? 오케이? 응. 그 다음에 엑스 원이랑 누가 곱해졌어?
아, Y
와이 투, 와이 투.
와이
아,
여기 엑스 원이랑 와이 투.
아,
정신 챙겨!
네.
어, 정신 챙겨. 자, 누구랑 누구 곱했어?
Y
와이 쓰리,
아니, 아니, 그러니까 누구랑 누구?
와이 투,
엑스 투랑 와이 쓰리.
Y 쓰리.
그렇지. 이렇게.
어,
이해돼요?
네.
듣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또 누구랑 누가 곱해졌어?
와이 원, 와이 쓰리,
와이 원,
응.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그 신발끈 공식을 쓸 때, 쓸 때, 어, 앞에 나와 있는 엑스 원하고 와이 원을 한 번 더 붙여줘야 돼요. 이해돼요? 엑스 원하고 와이 원을 한 번 더 붙여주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오케이? 응. 그 다음에 와이 원이랑 누구 곱했어요? 와이 원이랑 엑스 쓰리
X
엑스 쓰리,
곱하는 거야, 이렇게. 납득?
네.
오케이? 응. 됐지요? 응. 그 다음 밑에 거 엑스 원이랑 와이 쓰리랑 곱했어요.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네.
정신 챙겨. 어, 그 다음에 또 누구랑 누구 곱했어요?
X 투, 와이 원,
엑스 투랑
엑스 투랑 와이 원,
엑스 투랑 와이 원.
와이 원
됐죠? 어, 또 누구랑 누구 곱했어요?
엑스 쓰리, 와이
엑스 투랑, 아, 엑스 쓰리랑 와이 투.
투랑 아 엑스 쓰리랑 Y
정신 챙겨! 어, 엑스 쓰리랑 와이 투. 이해되니?
네.
그럼 지금 나와 있는 거 봐봐. 아, 아름다워요. 신발 같지 않아요? <laughs> 뭐 그렇다 이거야.
네.
어, 그래서 사선 공식, 신발 공식 이렇게 됐던 거야. 얘네들을, 그러니까 잘, 잘 봐. 잘 봐. 잘 봐. 처음에 나와 있는 좌표를 한 번 더 쓰는 거야. 이해되니? 오케이? 그 다음에 오른쪽 아래로 대각선 방향으로 곱해서 싹 다 더해줘. 왼쪽 아래로 싹 다 곱해서 싹 다 더해주고 가지고 걔네 둘을 빼는 거야. 이해되니? 오케이? 그 다음에 뭘 씌워줘?
절대
절대값. 그 다음에 거기다 뭐 곱해?
이
이분을 곱하면 삼각형의 넓이가 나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걸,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야, 넓이가 좌표로 표현이 된 거야. 이게 되게 신기하지?
이
아, 그래, 알았어. 그래, 뭐 세상 넓고 뭐 신기한 거 더 많은데 이런 거 가지고 뭐 신기하다고 생각할 필요도 없지 뭐. 자, 갑니다. 오케이? 어, 뭐 신기하겠어. 자, 대표 삼 번 갑니다. 대표 삼 번. 그럼 실질적으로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를 알아야 되겠지. 이해돼? 오케이?
네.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어, 이따가 조금 더 얘기해 줄 거야, 여기서. 대표 삼 번 먼저 연습 좀 하고. A가 몇 콤마 몇이야?
마이너스 일 콤마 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콤마 사. 그 다음에 B는 몇 콤마 몇이야?
이 콤마 마이너스 일,
이 콤마 마이너스 일,
어, 이 콤마 마이너스 일. C는
사 콤마 일,
사 콤마 일.
사 콤마 일. 이해돼요?
네.
어, 얘네들 뭐 물어봤어요?
열,
열,
어, 넓이 물어봤죠. 맞아요? 어, 간다. 자, X좌표 쭉 나열해봐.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 이, 사,
마이너스 일, 이, 사.
사,
영,
그럼 처음 거 한 번 더 써야 되겠지? 마이너스 일. 이해돼?
네.
Y좌표.
사,
사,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사,
일, 일. 그럼 처음 거 한 번 더 써요. 어, 사. 이해됐어요? 오케이. 어. 그 다음에 넓이를 갖다 그러면 구해주게 되면 숫자 뭐?
마이너스
항상 숫자 뭐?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잊지 마시고요. 이해돼요? 그 다음에 이쪽 방향 싹 다 곱해서 더해줘야 되겠죠? 어. 자, 곱하면 몇이에요? 처음 거 곱하면
일,
일,
일. 그 다음에 이랑 일을 곱하면
이,
이,
이. 그 다음에 사랑 사 곱하면
십육,
십육,
십육. 싹 다 더해. 이해되나? 오케이? 어, 그 다음 또 이쪽은
팔,
팔. 그 다음에
팔, 마사,
사, 사, 마일,
마사 마일. 응. 그러면은 팔 마사 마일. 그다음에 걔네들 서로 어떻게 해줘?
빼,
빼,
빼주고. 그럼 뭘 씌워?
최대,
어, 절대값.
절대값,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
이해됐어요? 어, 그러면 계산해주게 되면 이분의 일 곱하기 얘는 몇이야?
구,
십,
어, 십구 마이너스 얘는 몇이야?
삼.
삼,
삼. 그럼 계산은 몇이야?
팔,
어, 팔이죠. 어, 팔. 이렇게 된다는 얘기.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렇게? 응. 그런데 이거를 조금 응용을 시킬 거야. 어떻게?
음,
응용, 응용을 시킬 거예요. 다 썼죠? 다 썼죠, 지금?
네,
응. 자, 어떻게 응용을 시킬 거냐면, 어떻게 응용을 시킬 거냐면, 어, 어떻게, 어떻게 계산하는지는 지금 다 보여줬고, 까먹으면 되냐, 안 되냐?
안 돼.
안 돼요.
까먹지 마. 오케이? 야, 이렇게까지 증명해주는 사람 봤어, 안 봤어?
아,
앞으로도 못 볼 거야. 아니야? 아닌가? 아, 알았어. <laughs> 아닌가? 자, 잠깐만. 얘네들을 평행 이동 시킬 거야. 무슨 이동?
평행.
어, 평행 이동. 음, 평행 이동 시킬 거야. 무슨 소리냐면 점 A 있죠? 점 A. 저거를 원점으로 보내버릴 거야. 원점. 이해돼요? 그럼 평행 이동을 시켜도 넓이는 같을까 다를까?
같아요.
같죠? 어, 다를, 다를 이유가 없죠. 자, 그럼 저걸 원점으로 보내버릴 거야. 그러면은 여기가 원점이 될 거고, 그다음 이동시킨 B의 좌표를 B prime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엑스 원하고 와이 원을 빼줘야 되겠지. 응, 빼주면은 그때는 좌표가 어떻게 돼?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쓰세요, 얘들아. 그 다음에 와이 투 빼기 와이 원. 이렇게 될 거야. 됐어요? 오케이? 응, 그 다음에 C는? C는 C prime은 또 얼마만큼 이동시켜? 얼마만큼? 엑스 원. 그 다음에 와이 쓰리 마이너스 와이 원. 이렇게 이동을 시킨다는 뜻인 겁니다. 납득이 됐죠? 오케이. 어, 그리고 나서 나와 있는 이 삼각형의 넓이는 결국 S랑 똑같겠죠? 이해돼요? 오케이? 음. 돼요? 어, 듣고 있죠? 자, 가겠습니다. 그러면. 자, 갑니다. S는, S는 가겠습니다. 숫자 뭐?
이분의
이분의 일. 그렇지. 이분의 일. 네, 절대값 매겨서 이제 계산해줘야 되는데, 그럼 계산하는 거 나오죠? 처음에 시작하는 점좌표를 원점으로 하겠습니다. 제로, 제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됐어요? C prime은 엑스 쓰리 마이너스 엑스 원, 얘는 와이 쓰리 마이너스 와이 원. 됐죠? 그럼 처음 걸 그대로 복사. 어떻게? 제로, 제로, 제로. 이해돼요? 오케이? 응. 그럼 요거 방향을 잡아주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거 사라져요, 안 사라져요?
사라져요.
사라져요. 이것도 사라져요. 됐어요? 오케이? 응. 그 다음 이쪽 방향으로 곱해도 영이 있는 구간은 사라지겠죠? 이해됐어요? 오케이? 응. 듣고 있어요? 듣고 있지? 오케이? 응. 그러면 요거랑 요거 곱한 것만 남아있는 거잖아. 그러면 곱하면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곱하기 와이 쓰리 마이너스 와이 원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요거랑 요게 있었으니까 엑스 쓰리 마이너스 엑스 원 그 다음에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이렇게 볼 수 있었던 거. 이해돼요? 오케이? 그럼 잘 들어? 다 썼지 얘들아? 다 썼어? 응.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저걸 기억하라는 뜻이 아니야. 지금 저걸 기억하라는 뜻인 거 아닙니다. 여기는요. 여기가 원점으로 잡히면 이 콤마 삼, 오 콤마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그걸 보라는 뜻이 아니야. 그럼 뭘 보라는 얘기냐면, 야, 이거 봐라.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이랑 누굴 곱했니?
월,
와이쓰리 마이너스 와이 원을 곱했거든? 그럼 걔네들 cross checking이 되지. 이렇게.
어,
오,
이해돼? 오케이? 그 다음에 또 얘는 또 누구랑 곱해지는 거야, 그러면? 크로스에서.
오,
얘랑 곱해지는 거야. 신기해야 돼, 미선아. 우와, 신기하다. 그래서. 어, 어. 얘들아, 돼요, 안 돼요?
네,
돼요, 오케이? 예를 들어, 아, 다 썼니?
네.
다 썼, 이거 지운다. 응. 자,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예를 들어 삼각형이 이렇게 나왔어. 이게 원점이야. 여기가 이제 이 콤마 오라고 하자. 여기가 사 콤마 일이라고 하자. 이해됐어요? 오케이? 어, 간다. 넓이 바로 구한다. 숫자 뭐 곱해야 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래. 이분의 일.
절대.
이해돼요? 그 다음에 절대값. Cross checking. 이하고 누굴 곱해?
일,
일.
어,
오하고 사 곱해?
이십,
이십. 마이너스. 이해됐어요? 그럼 다음 무엇이다? 구. 이렇게 나온다. 음. 그러니까 한쪽이 원점으로 잡히면 얘네들 그냥 cross checking만 하면 돼. 사선 공식이 확 줄어들어. 음. 이해돼요? 오케이? 어, 이건 좀 알아두는 게 좋아. 생각보다 이건 좀 많이 나오니까. 아시겠죠? 우리가 점좌표를 아는 상태에서 이제 넓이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해돼요? 그러니 유제 칠 번 봐봐라. 삼각형 오에이비라고 했거든요. 오에이비. 이해돼? 오케이? 그럼 O는 원점이잖아. 남아있는 이 점좌표를 어떻게 하라고? 아, cross checking. 이해됐어요? 오케이? 음. 돼요? 안 돼요? 되죠? 오케이? 음. 그 다음에 유제 팔, 유제 구는 살짝 숨겨놓은 건데, 야, 봐라. 지금 나와 있는 직선이 X축과 Y축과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고 했잖아. 맞지? 그럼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X절편이고 Y절편이니까 좌표를 구할 수가 있잖아. 서희야, 봐야지. 어, 좌표를 구할 수가 있잖아. 뭘 구할 수가 있다고?
좌표.
좌표를 구할 수가 있다고. 이해돼요, 안 돼요? 음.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음. 별거 아니네. 음. 돼요, 안 돼요? 어, 돼요? 오케이? 어. 그리고 나서 문제가 살짝 빠졌는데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팔은 영 위에 임의의 점 P에 대하여 이렇게 나와 있잖아. 얘네 둘은 분명히 평행하고 있었을 거야. 뭐 하고 있었다고?
평행.
평,
평행하고 있었을 거야. 이해돼요? 오케이? 응, 그럼 평행하고 있었을 게 뻔하지 뭐. 안 그러면 뭐 넓이가 뭐 천치백간이든 뭐 여러 가지로 다 나올 텐데. 분명히 평행하고 있었을 터이니 에이비 길이 구해준 다음에 이거 잡아줘야 되잖아요. 맞아요?
네.
에이비 길이 구할 수 있잖아. 이해되니? 돼요, 안 돼요?
네.
그럼 이 직선이랑 이 직선 사이에 거리 구하는 그 평행했을 때 거리 구하는 공식을 쓰면 그 녀석이 H가 됐었을 거 아니야. 이해돼요? 오케이? 그러면 구할 수 있다 없다 넓이? 있다. 어. 이해되나? 응. 오케이? 응, 오케이, 고. 응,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유제 구 번도 살짝 숨겨놓은 거야. 지금 몇 개의 직선?
세 개?
이렇게.
대직선.
그럼 얘네들 만나는 교점 다 잡을 수 있죠.
네.
그게 바로 지금 뭐야, 사선 공식 써야 되는 점좌표였던 거야.
어떻게 잡아요? 연립.
연립하라는 얘기야. 음. 이해돼요? 음, 점좌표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납득되세요? 오케이? 응, 다음 페이지. 이제 사 번. 자, 갑니다. 음, 무슨 방정식?
자치의
음, 자치의 방정식.
자취.
자치의 방정식인데 직선이 총 몇 개가 있죠?
두 개?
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음, 직선이 총 두 개가 있습니다. 직선이 총 두 개가 있어요. 대표 사 번. 직선이 총 두 개가 있습니다. 자, 그 두 직선은 서로 기울기가 서로 어때요? 같아요?
같지 않아요? 아니요.
같지 않죠?
네.
네.
같지 않, 않거든요?
네.
어, 근데 잠깐만. 자세히 보니 둘은 서로 무슨 관계라는 걸 알 수 있어.
수직.
수직 관계?
오, 그게 보이면 잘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앞에 나와 있는 숫자 서로 곱하고 그 두 번째 거 나온 거 숫자 곱해서 더해줬더니 제로가 됐잖아. 그럼 이 새끼들 서로 뭐 하고 있다?
수직.
어, 그지 미선아? 그지 미선아? 어딜 보는 거니? 어, 둘이 뭐 하고 있다고요?
수직 관계.
수직. 그래, 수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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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직. 얘가 이렇게 수직을 이루고 있다. 아, 수직? 아, 수직. 응, 수직. 근데 여기로부터 거리가 서로 어때야 돼요? 거리가 같아야 돼.
같아요.
발.
거리가 어때야 된다고요?
같아요.
팔.
같아야 된다. 같아야 돼. 야, 이게 잘 봐라. 이게 뭔 뜻일까?
음.
이게 이제 잣된 거야. 이제 어려운 거만 겁나게 나올 거야. 이제 여기서부터 원방에서 이제 피크 찍어. 큰일 났어 이제. 세상이 그냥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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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럴 거야. 근데 몰아칠 때 몰아쳐야 돼. 이거 어, 이거 계속 밀어두면은 진짜 아, 나중에 썩어 들어가 입이 진짜. 큰일 나, 큰일 나. 알겠어요? 오케이? 몰아칠 때 몰아치는 게 나아. 잘 봐. 야, 뭐 무슨 거리라고 돼 있냐?
같은 거.
같은 거리라고 돼 있어. 거리가 같아야 된대요.
거리가 같아야 된대. 그럼 예를 들어 내가 이런 점 하나 잡아볼 거야. 이게 지금 같은 거리니?
아니요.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가 서로 똑같아?
아니요.
보통 이르는 거리라고 한다면 수직거리를 뜻해요. 민서가 뭐라고? 어, 수직거리. 뭐 이런 거리는 아니야. 이해되니? 오케이? 그러면 그런 점이 있었다고 가정해보자. 그럼 그 녀석은 여기까지 이르는 이 거리와 여기까지 이르는 이 거리가 서로 어때야 돼요?
같아요.
같아야 돼요. 이렇게. 납득이 됐어요? 음, 그러면 만나는 이 교점으로부터 이렇게 선을 그었었을 때 둘이 서로 무슨 삼각형? 무슨, 어, 직각삼각형이었던 거.
직각삼각형.
이해돼요? 오케이? 그러면은 걔네들은 합동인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부터 이르는 수직거리도 서로 다 어때야 돼요?
같아요.
어, 같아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오케이? 아, 그러므로 여기 나오는 무수히 많은 점들을 이 점, 이 점뿐만이 아니라 무수히 많을 텐데. 이해돼? 오케이? 그럼 그 무수히 많은 점들의 대표격을 x, y라고 가정하게 된다면 거기서부터 너로에까지의 거리가 디 원, 너로의 거리를 디 투라고 했었을 때 그 거리는 서로 어때야 된다?
같다.
팔,
같아야 된다 이거야. 납득이 되니? 오케이? 응, 이해돼요? 뭔 말인지 알겠죠? 됐어요? 오케이? 응. 갑니다. 그럼 하나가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은 영. 얘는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 이해됐죠? 응, 그럼 거기까지 이르는 거리가 서로 어때야 돼?
같아요.
같아야 돼. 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같아요.
같아야 돼요. 야, 그럼 거리는 거의 그 보자. 자, 루트 뭐 분의?
루트?
루트 오. 그렇죠. 맞아요. 어, 루트 오. 그 다음에 점좌표가 x, y인 거야. 듣고 있니? x, y인 거야.
네.
듣고 있어? 그럼 얘네 여기다 집어넣은 거에다가 뭐 씌워줘야 돼?
루, 아,
절대값,
절대값.
절대값.
음, 절대값 씌워줘야 돼. 절대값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 플러스. 맞아요? 오케이, 콜. 그 다음에 이쪽은 루트 얼마?
루트?
어, 루트 오. 저기다가도 뭐 씌워줘야 돼?
절대값.
절대값. 뭐라 나와?
이엑스,
이엑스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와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
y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얘는 값이 서로 어떻다?
같다.
같다.
같다. 그래.
이해가 되니? 어, 그러면 이제 루트 오, 루트 오 똑같으니까 사라져요, 안 사라져요?
아,
사라져요. <gasps> 절대값이 서로 똑같네? 절대값이 서로 똑같아? 절대값이 서로 똑같다고요. 뿔마가 돼야 돼. 이해돼, 오케이?
어, 네.
어, 돼요? 어, 뿔마, 뿔마, 뿔마. 절대값 벗기면 뿔마. 그래서 식을 만들어주게 되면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은 두 가지로 나오는 거예요. 첫 번째는 플러스인 경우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를 붙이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납득 완료? 응. 그러면은 얘를 넘겨서 정리를 해주게 되면 정리를 해주게 되면 어떻게 되죠? x, 이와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와이, 일 넘어오면 마삼은 영.
마사.
그래서 직방 하나. 얘도 넘어가면 몇 x?
삼,
삼 엑스, y 넘어가면
Y,
플러스 Y.
플러스 y, 그 다음 플러스 이 넘어가면
Y.
Y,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응. 납득됐죠? 그럼 봐봐. 그럼 왜 두 개가 나오냐 이거야. 왜 두 개가 나오냐? 왜 두 개가 나오냐? 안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요? <laughs> 궁금하면 오백 원 뭐 옛날에 그랬는데. 알아요? 그거?
알아요.
알았어. 어. 자, 이거 각을 몇 등분해? 각을 이 등분.
이등분.
야, 그럼 각 이 등분 하는 거 지금 내가 나타낸 거 이거 하나잖아.
음,
그지? 이것만 있니? 또 어디도 있어? 여기도 있잖아. 어, 여기도 있어. 그러니까 항상 두 개가 나왔던 거야.
음,
납득이 되니? 오케이? 응. 그래서 뭐 약간의 어떤 상식인데 기울기가 서로 다르면 이루는 각이 반드시 이렇게 나오지. 이해되니? 오케이? 미선아, 앞에 봐, 앞에 봐. 얘를 갖다가 무슨 각이라고 그러냐 보통?
예.
얘가. 그럼 각도가 예각만 있는 게 아니야. 무슨 각?
음.
둘
둔각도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 항상. 그러니까 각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상대적으로 되기 때문에 반드시 두 개가 나온다. 납득이 돼요? 오케이? 그러면 그거를 갖다가 이등분 시키는 직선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한 쌍으로 이렇게 나오겠죠. 걔네들은 항상 뭐를 이뤄? 수직을 이뤄요. 어.
어.
항상 수직을 이뤄. 걔네는. 이해되니? 그래서 이것도 cross checking해서 봐보게 되면 마사 어, 어, 시, 시방. 어, 여기 있다. 아, 병신 미친놈. 일, 삼, 그 다음에 마삼이니까 합해지면 제로 됐잖아요. 서로 직각이라는 얘기. 이해돼요? 오케이? 어. 준영아 잘 봐. 어, 이렇게. 직각! <laughs> 자, 이렇게 됐다는 얘기예요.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자, 그 다음에 유제.
십 번이랑 십일 번이랑 십이 번 전부 다, 다 똑같은 밥이에요. 대신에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유제 십이 번 봐봐. 얘네 지금 표준형으로 나와 있지.
네.
무슨 형으로 돌려놓고 푸는 게 좋을까?
일반.
일반형으로 돌려놓는 게 나아요. 고등이잖아. 얘를 갖다가 지금 이 상태로 앞으로는 어때야 되냐면 마음가짐이 어때야 되냐면 유제 십이 번 같은 이런 직방을 봤을 때 불편해야 돼. 이제는. 불편해야 돼. 그러니까 는형의 형태로 이렇게 바꿔놔서 이게 일반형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한쪽으로 다 넘겨가지고 는형 처리를 해서 일반형으로 보셔야 마음이 편안하다라고 드셔야 되는 거야. 알겠죠, 미선아? 가윤씨도 <laughs> 오케이. 응. 어떻게 하라고요? 한쪽으로 다 어떻게 하라고?
몰아넣어.
다, 다 몰아넣어. 다, 다 몰아넣어서 는형 처리하는 거야. 그럼 무슨 형?
일반.
응, 일반형.
일반.
어, 일반형. 이렇게 된다. 이해돼요?
아,
응. 이렇게 얘기해 두세요. 오케이? 응.
예?
네.
해보자.
헷갈리더라고, 애들이. 응. 오케이?
아, 피부색이 몇 장 아니네.
<laughs> 자, 넘겨보세요.
그 삶은 달걀인데.
아, 선생님이 짬밥이 오래되다 보니까 니들 이해시키려고 별의별 노력을 다 했을 거 아니야.
와, 대박.
아, 됐죠? 오케이. 어.
선생님, 근데 저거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은 풀말 수 없나요?
아, 그것도, 그것도 상관없어.
아, 그냥 양수로.
어, 그래도 답은 똑같이 나와. 어. 그러니까, 저기, 준영이가 말한 건 뭐냐면, 여기 절대값을 벗긴 다음에 여기가 뿔마일 수도 있지 않냐라는 거야. 그거 돼요.
아,
상관없어. 그래도 답이 똑같아. 어, 직접 해보면 답이 똑같아. 어. 왜요? 뭐 때문에? 미선이도 그 생각했어요? 아, 잘했어, 잘했어. 이 준영이가 은근히, 은근히 잘 물어봐. 보면은. 준영아, 서로 수직관계야? <laughs> 자, 자, 갑니다.
이거 아니야?
어, 나 요거 안 했어.
추하다, 추해.
요거 안 했어. 어, 기분 나쁠 필요 없어요. 어.
지금 뭐 거의.
자, <laughs> 봅니다. 아, 끝났다.
아, 너무 많아요.
자, 여기 중단원 연습 문제 무슨 방정식이에요, 여기?
이제 그만해요. 이차 방정 아니에요.
지, 아, 무슨 이 차 방정식이야.
<laughs> 제가 말했어, 제가 말했어.
하하, 참. 어, 직선의 방정식이죠. 그죠? 오케이? 어. 작살 납니다.
아, 그, 그만 말해요. 아, 그만 말해요.
여러분들이 다음 주 월요일까지 끝내와야 되는 숙제가 이백십구 쪽까지인 거예요.
아,
와우.
아, 레전드.
이백십구 쪽까지인 거고, 비오비 펴봐, 얘들아.
아, 선 넘었잖아.
비오비.
내 선 넘었다, 진짜.
비오비 펴봐. 비오비.
진짜 많이 안 했어. 한 열 장 해야 돼.
셋.
넘었어, 나 열 장 지금.
자,
이십, 이십 몇이요?
비오비 펴보세요.
이십까지? 응. 네, 어, 몇 쪽까지예요?
아니, 십구, 십구.
응?
아닐걸?
아, 재밌겠다, 체육대.
비오비
어,
백십오 쪽까지는 가요.
백십오 쪽까지였죠?
네, 그 전까지는 다 해요.
네.
아, 오케이.
오, 열 장이 아닌데?
이십칠이요? 이십오 쪽까지. 이십일?
이십삼 대
이것도 직방을 다 풀어오시면 됩니다.
어, 우와.
직방 다 풀어와서 백이십오 쪽까지, 아, 안 한 게 하나도 없네요. 다 했네.
너무 많다.
백이십오 쪽까지 해오시면 됩니다.
만약 숙제 안 해오면 혼내실 거예요?
이해돼요? 어, 다음 주는 선행교재 검사가 있기 때문에 안 해오면 혼납니다.